동충아, 여기 포경수술 진짜 잘하는 거 맞아?
그럼 나도 거기서 받았는데 진짜 하나도 안 아프더라.
정말? 정말 하나도 안 아픈 거지? 그렇다니까. <laughs> 신영재님, 들어오세요. 영재야, 들어가자. 네. 동충아, 나 들어가야 돼서 이따 전화할게. 아, 동충이가 말한 그 대머리 아저씨다.
꼬마야, 그럼 수술 시작한다.
아, 잠깐만요, 대머리 아저씨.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는데요.
준비는 이 선생님이 하는 거지. 넌 그냥 누워서 받기만 하면 되는 거란다.
아, 잠깐만요, 대머리 아저씨.
아까부터 자꾸 대머리라고 하는구나. 버르장머리 없이.
왜 이렇게 급하세요? 좀 침착하시라고요.
지금 너 말고 다른 아이들도 수술해야 되니 가만히 좀 있으렸구나.
침착 좀 하시라고요. 대머리 아저씨도 포경수술 받아봤을 거 아니에요.
이 선생님은 포경수술을 하지 않았단다.
네? 포경수술도 안 했으면서 지금 남의 고추를 수술시키는 거예요?
얘기를 끝까지 들어야지, 꼬마야. 이 선생님은 자연포경이란다.
아, 자연 포경이 뭔데요?
자연적으로 껍질이 까져 포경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말한단다.
그럼 저는 자연 포경이 아니란 소리예요?
그렇단다, 꼬마야.
왜 저는 자연 포경이 아니에요?
자연포경이란 고추가 커야지만 될 수 있는 거란다.
네? 그럼 대머리 아저씨는 고추가 크다는 말씀이세요?
그거야 딱 보면 모르겠니?
응. 예, 모르겠어요. 보여줘요.
뭐? 꼬마야, 보여줄 수는 없고.
왜 못 보여줘요? 보여줘야지 자연 포경인지 아닌지 고추가 큰지 안 큰지 알잖아요.
지금 여기서 그걸 어떻게 보여주니?
거짓말이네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대머리 아저씨는 머리카락도 없으면서 양심도 없으세요.
꼬마 이 새끼야, 그걸 꼭 보여줘야 하니?
보여줘야 할지 그럼 만져보기라도 할까요? 네!
어이! 이 꼬마가 미쳤나?
안 큰데요? 아저씨 고추 하나도 안 큰데요?
뭐야?
방금 만져봤는데 느낌도 안 오는데요? <laughs>
이 꼬마 녀석이 얌전히 수술받지 못해!
싫은데요? 거짓말하는 대머리한테는 수술받기 싫은데요?
이 자식이 자꾸 누구 보고 대머리래!
대머리 맞잖아요!
대머리 아니거든?
그럼 머머리라고 해줄까? 저 선생님, 이제 어떻게 할까요?
하는 수 없죠. 그걸 준비해주세요, 김간.
네, 선생님, 서, 설마 그걸...
이 꼬마가 자초한 일이에요. 어서 준비해주세요.
아, 네, 선생님. 아, 아, 뭐, 뭘 하려고 그러는 거지? 선생님, 준비됐습니다.
좋아요, 시작하세요.
네, 선생님. 아, 그럼 실례하겠습니다. 자! 아, 아, 뭐, 뭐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
응?
아.
받아라, 태양광!